자, 지금부터 제가 태양광 관련주를 보려고 그래요. 물론 제가 찍는다고 그래서 태양광 관련주가 오늘 바로 뛸지 이틀 뒤에 뛸지 일주일 뒤에 뛸지 3주 뒤에 뛸지 한 달 뒤에 뛸지는 몰라요. 제 예전의 경험을 살펴보면 이런 거예요. 제가 3주 전에, 그러니까 지금으로 생각하면 한 달 보름 전쯤에 뭐를 찍었냐면 화장품주를 찍었어요. 이렇게. 화장품주 날아가기 전에. 제가 화장품주가 날아가기 전에 왜 이 얘기를 했냐면 앞으로 이제 리오프닝이 시작이 될 거고 중국에서 언제까지 봉쇄를 하겠냐. 언젠가는 중국이 봉쇄를 풀을 거다. 그런데 때마침 그때 화장품주가 다 바닥에 있었어요. 월봉대 바닥에 있었는데 얘네들이 언제부턴가 꿈틀꿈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꿈틀꿈틀 되기 시작해. 그러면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는 건 거래량인데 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크지 않아도 된다고 그랬죠. 그냥 작은 거래량, 의미 있는 거래량. 이 의미 있는 거래량이 뭐냐면 거래량 자체가 거래량이 막 1000만 주, 2000만 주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1000주, 2000주만 터져도 앞전에 10주 터진 거에 비해서 거래량의 크기만 크다면 저는 이걸 아주 의미 있는 거래량 봐요. 요게 한 달 반 전이고 그 다음부터 뭔 일이 있었냐면 딱 2주가 지나자마자 화장품주가 날아가고 뛰고 쉬었다가 날아가고 뛰고 또 날아가면서 어떤 거는 밑에서 100%, 어떤 건 밑에서 80%, 어떤 건 밑에서 60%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화장품주가 난리가 났다가 근간에 중국이 다시 우리나라하고 일본에 대한 어떤 제한적인 정책을 해놓으면서 화장품주가 주춤하고 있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화장품주는 다 목표가를 찍었다는 얘기인 거예요. 2차 목표가를. 당연히 들어온 조정이에요. 그래서 화장품주를 이렇게 찍고 제가 맞췄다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화장품주에 대한 이런 눈을 가졌듯이 지금 제가 보는 시장은 얼마 전에는 빅터를 찍었고 지금 우리가 봐야 될 시장은 바로 보안하고 신재생 쪽도 이제는 슬슬 움직일 때가 됐다. 예전에 신재생 쪽은 강력한 흐름을 보여줬어요. 빵 때렸거든요. 근데 뭔 일이 있었는지 몰라도 어쨌거나 그동안 심하게 조정이 들어와서 다시 월봉 바닥으로 왔어요. 자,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매집할 때 해야 되는 거고 왼쪽 선에서 해야죠. 오른쪽 선에서는 주식을 건들지 않고 다시 매집할 때 사는 게 정석이에요. 여기서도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40%가 존재하게 되는데 요걸 무서워하지 말고 이제부터 의미 있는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얘네들은 무조건 보고 있어야 돼요. 특히 이제 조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 얘기나 이런 게 나올 건데 조 바이든 대통령의 정책은 크게 두 가지로 보여요. 제 생각에는 하나가 뭐냐면 신재생이에요. 신재생을 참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신재생을 좋아하고 또 하나는 대마의 합법화예요. 의료용 대마 합법화죠. 그래서 근간에 보면 에머리츠가 날아다니고 있죠. 에머리츠가 날아다니고 있고 또 하나가 HLB 생명과학도 마찬가지로 대마 관련 사업을 하는 회사예요. 자, 어쨌거나 그런데 의료용 대마의 합법화도 많이 밀어붙이지만 신재생 쪽도 많이 물어붙이기 때문에 예전에 조 바이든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하고 그 재선에 대해 붙었을 때 조 바이든 대통령이 가장 밀어붙였던 게 신재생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신재생 관련주가 붕붕 날려다녔다는 얘기인 거죠. 그죠? 근데 근간에 이 얘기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하필이면 월봉 바닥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부터 신재생 관련주를 신경 쓰고 봐야 되겠는데 안 그래도 신경 쓰고 봐야 되는데 한국, 그러니까 한화죠. 한화에서 이 태양광을 투자할 거예요, 미국에. 그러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성명을 냈어요. 미국 경제에 굉장히 빅딜이 되는 좋은 거다. 안 그래도 신재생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우리나라에서 투자하니까 더 좋죠. 한화솔루션이죠. 자, 한화솔루션이 미국 태양광에 3.2조 투자를 합니다. 물론 한화솔루션이 더 뛸지 안 뛸지는 몰라요. 우리가 자리를 봐야죠. 저러한 뉴스는 그냥 제가 시장을 판단하기 위해서 참고로 보는 거지 저 뉴스 때문에 이 주식이 뛴다 안 뛴다 이런 걸 맞추는 게 아니에요. 주식은 맞추는 영역이 아니라 대응 영역이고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나와도 아무리 좋은 이슈가 나와도 그 주식이 비싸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도 신재생 에너지 의무 비율이 늘어요. 그런데 다만 기간만 늦췄어요. 의무 공급 비율이 25%를 달성할 건데 예전에는 26년도에 하려고 했던 거를 2030년까지 미뤘는데 어차피 해마다 늘어납니다. 13%, 13.5%, 14% 이렇게 목표 기간을 좀 늘린 것 뿐이에요. 자, 그래서 어차피 신재생 쪽은 좀 신경을 써야 되겠는데 어제 특히 태양광이 좋았고 또 풍력이 좋았죠. 그래서 이쪽은 반드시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자, 하나하나 뜯어볼까요? 먼저 SDN을 좀 보게 되면 어제 거래량이 터졌죠. 이 거래량이 엄청나진 않아요. 거래량이 3,300만 주. 엄청나구나. 3,300만 주죠. 그런데 앞에 있는 물량을 싹 잡으면 대량 거래가 들어왔죠. 그럼 이 친구를 지금부터는 관심 있게 봐야죠. 월봉에서 내가 주식을 사고자 하는 위치가 이렇게 높은 데가 아니죠. 높은 데가 아니에요. 그 또 하나가 우하향하는 중간도 아니죠. 바닥에 있어요. 이 공간이 코로나 때로 우리나라 코스닥 지수가 바닥에 있을 때고 두 번째가 여기고 세 번째 큰 그림을 놓고 봤을 때 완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그린 거예요. 다중바닥을 그렸다는 거죠. 외바닥이 아니라는 거예요. 외바닥은 특히나 신규 상장주를 제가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외바닥이기 때문에 누구도 바닥을 모르지만 이렇게 다중바닥을 그려놓게 되면 아, 이 SDN이 갖고 있는 주식의 펀더멘탈상 최소한 1600원대나 1500원대를 이탈하긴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을 어느 정도 하는 거죠. 우리나라 증시가 그렇게 무너졌을 때도 역시나 1500원대는 지켜줬으니까 이 정도가 바닥일 확률이 커요. 그런데 여기서 하필 좋은 뉴스가 나기 시작하고 거래량이 터졌고 주봉에서도 5주선을 강력하게 돌려놨기 때문에 조정은 들어올 수는 있어도 이제부터는 5일선까지 밀린다거나 뭘 밀릴 수 있겠죠. 많이 떴으니까 21선까지 눌림목을 주게 가게 되면 웬만하면 사는 게 좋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물렸을 때 리스크가 뭐냐? 별로 없죠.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는데 이 최고점에서 물렸을 때 야, 조 바이든 대통령 드디어 취임한대 난리 났어. 그때는 벌써 모든 재료가 다 끝났을 때요. 그러니까 모든 좋은 뉴스는 월봉 고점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런 데선 주식을 사는 게 아니에요. 정말 큰일 난다고 그랬죠. 그럼 어디서 사냐? 그냥 다시 여기가 왔으면 좋겠어. 다시 1,500원대가 왔으면 좋겠는데 여기를 두 번 찍었어요. 언제 찍었냐면 정확하게 22년도 1월달, 작년 1월달에 찍었고 딱 1년 만에 정확하게 1년 만에 찍었어요. 그러면 지금 사면 어떻게 되냐? 역시나 똑같죠. 3,000원도 가고 3,300원도 갈 거예요. 수익률이 40에서 50%가 나오겠죠. 더군다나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SDN은 지금부터 무조건 관심 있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SDN만 그냥 대신에 SDN이 재무가 그렇게 튼튼하고 좋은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재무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엉뚱한 일이 생기는 건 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뭐 이렇게 회계감사, 감사해서 뭐 적정 의결, 부적정을 받는다든가 이런 건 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생각하는 건 차트로만 보는 거고, 재무를 보는 방법은 제가 멤버들한테 다 강의해드렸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재무가 안 좋은 종목을 금액을 많이 싣거나 모아가진 않아요. 대신에 단기 단타로는 보고 재무가 좋은 종목은 되도록이면 길게 끌고 가는 성격이 있어요. 자, 두 번째가 신성 ENG인데 신성 ENG하고 SDN하고 똑같이 아주 의미 있는 거래량. 신성 ENG는 거래량이 크진 않아요. 700만 주 정도인데 역시나 앞에 있는 모든 물량 정도는 싹 잡아먹는 대량 거래가 들어왔죠. 들어온 상태가 어디냐면 월봉에서 역시나 바닥이에요. 근데 이 친구는 다중바닥은 아닌데 우하향 중이었다가 추세전환 해주고 있죠. 자, 엄연히 주봉에서 5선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지금부터 5주선만 안 깨면 돼요. 이해하셨죠? 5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 친구는 지금부터 우상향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또 하나가 S에너지인데 S에너지도 예전에 대단했었어요. 이 친구도 여기서부터죠. 이때가 제가 알려드린 20년 1월 달이었는데 1월 달부터 주구장창 날아가가지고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그런 애가 드디어 바닥을 찍고 돌아서고 있죠. 물론 최저 바닥이 1600원까지 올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위치는 굉장히 낮고 주봉에서 엄연히 5선이 올려놨는데 지금부터 5주선만 깨지 않으면 역시나 의미 있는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주구장창 올라갈 수 있다. 예전에 화장품주 찍었을 때도 똑같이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화장품주가 제가 돌아나갈 걸 어떻게 알았냐면 다른 걸 본 게 아니에요. 제가 중국이 with 코로나 할지 어떻게 알아? 제가 그 중국 정부하고 친하지도 않은데 갑자기 with 코로나 선언할지 안 할지 모르거든요. 근데 제가 본 거는 with 코로나 발표를 하기 전에 그런 뉴스가 나오기 전에 화장품주가 어떠한 행동을 보여줬냐면 엄연히 중기적으로 추세를 틀어주는 5주선 위에를 올려놨다는 거죠. 그러면 뭔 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S에너지가 지금부터 21선이나 11선을 깨지 않으면 다중바닥은 그릴 수 있어도 역시나 태양광 관련해서 잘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지엔씨에너지도 마찬가지인 거죠. 지엔씨는 다른 친구랑 틀리게 더더욱 더더욱 매집봉이 잘 들어와 있고 월봉 위치가 굉장히 낮아요. 앞으로 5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다른 친구보다 빨리 뛸 수 있죠. 다른 친구들보다 빨리 뛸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역시나 20주선까지 뚫어놨기 때문에 그린 거예요. 오늘이 금요일이에요. 그죠? 저는 주식을 할 때 주봉의 마지막 금요일하고 월봉의 마지막 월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오늘 종가상 그냥 20주선만 지켜주게 되면 대량거래 터진 이력이 있기 때문에 언제 뛸지도 몰라요. 이 친구 잘 뛰어요. 순간순간 요렇게 19% 뛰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엔씨에너지 무조건 보시고, 자, 지엔원 에너지는 이제는 만만하지 않아요. 제가 지엔원 에너지를 이런 데서 얘기했거든요. 지금 높죠? 많이 높고 월봉에서 보게 되면 많이 높기 때문에 리스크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지금 S에너지나 신성이엔지나 이런 애들을 보는 자리는 어디냐면 여기에요. 그러니까 먹을 게 많죠. 그런데 지엔원에너지 많이 떴다는 얘기죠. 하지만 추세를 안 깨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냥 5개월선만 안 깨면 되고, 주봉에서 5선을 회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5주선을 안 깨 되면 다시 한번 이런 데 갈 수 있는 확률이라는 게 있어요. 되도록이면 이전 저점 안 깨야 돼요. 자, SDN 신성이엔지는 이런 데 있는 거고 이런 데 있는 거고 얘는 여기 있는 거예요. 엄연히 현재 주가 위치가 틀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건 잘 보고 판단하셔야 되고, 대성파인텍은 상당히 신경 써서 봐야죠. 자, 대성파인텍은 월봉에서 보게 되면 바닥권에 있죠. 바닥권에 있고 주봉에서도 있선 위에 있죠. 그런데 이 친구가 엄연히 대량 거래가 잘 들어오고 있죠. 지금 굉장히 잘 들어온 거예요. 가장 확실한 지표를 보여주고 있죠. 나 뛸 거야. 나 매집하고 있어 지금. 왜 그러냐면 어떤 세력들이 이런 데서 매집하겠어요? 바닥에서 매집하겠죠. 자, 그러니까 대성파인텍은 웬만하면 관심 있게 보는 게 무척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고, 자, 다스코는 태양광 관련주이자 우크로 재건 관련주이자 아주 이슈가 다양해요. 그런데 다스코도 월봉에서는 박스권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박스권이에요. 이렇게. 따라서 박스권 매매가 주식하기에서는 제일 쉬워요. 그냥 박스권 하단에 있으니까 여기서 사시면 돼요. 여기서 사서 나중에 6, 7천 원에 파시면 되고, 단지 이 친구의 재무가 튼튼하진 않고 중기적인 추세인 5주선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지금부터 5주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이해하셨죠? 자, 또 하나가 누리플렉스죠. 자, 누리플렉스를 관심 있게 보라고 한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떨어졌을 때 너무 무서워하거나 겁내지 말고 잘 모아 나가시라고. 그러니까 그냥 날라갔죠. 자, 왜 저렇게 됐냐? 이 친구의 위치가 여기에요. 굉장히 낮죠. 제가 얘기했을 때가 지금 낮진 않아요. 자, 주봉에서도 있선 위에 있는데 오늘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오늘 그냥 날아가거나 아니면 밀릴 두 가지 확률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안 날아갔을 때 그냥 땡땡이만 그리면 되고 5일선을 찍고 나가게 되면 웬만하면 매수하면 좋아요. 그러면 뛸 확률이 크다. 요렇게 세력들이 들어온 흔적이 보이죠. 우리가 주식을 할 땐 다른 걸 이해하기보다는 무조건 거래량을 이해해야 돼요. 물론 많은 좋은 이슈라든가 많은 여러 가지도 잘 알면 좋지만 무조건 거래량을 이해하고 나가야지만이 왜 세력들이 월봉 바닥에서 거래량을 터뜨렸는지를 자세히 이해하시면 돼요. 누리플렉스는 쉬면 쉴수록 좋은 거고 음봉 떨어질 때마다 잘 모아나가면 아마 우리 계좌에 좋은 수익을 줄 확률이 있죠. 자, 에스엔유를 볼게요. 에스엔유를 보게 되면 월봉 해치는 낮아요. 엄연히 5개선 위에 있죠. 상황이 좋고 주봉에서도 엄연히 5선 위에 있죠. 더군다나 거래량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다시 뛸 확률이 굉장히 큰 거예요. 에스엔유는 예전에 제가 여기부터 보고 있었거든요. 많이 올라왔어요. 요게 월봉 바닥주의 위력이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속리산개미TV 맨날 저거 저기서 봤다고 그러는데 거짓말이야? 진짜야. 멤버방에 들어오시면 알아요. 멤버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사고자 하는, 제가 얘기한 종목들은 전부 다 여기에 있어요. 저는 8시 30분이 되면 멤버님들을 만나서 오전 시장을 같이 해요.
그리고 오후 시장도 같이 있는데 우리가 알려드린 종목, 제가 멤버님들한테 알려드린 종목이 꽤 많아요. 이런 종목들이 결국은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다 뛴다는 얘기인 거죠. 그런데 얘네들의 위치를 보면 전부 다 어딨냐? 다 여기 있어요. 다 여기 있어요. 240일선 저 밑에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아무리 못 가도 아무리 못 가도 당연히 242선까지는 갈 거고, 그죠? 242선까지 갈 거고 때에 따라서는 240을 뚫어주게 되죠. 241선을 한 번만 뚫어도 밑에서 사신 분들의 수익률은 거의 40에서 50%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사고자 하는 위치가 어딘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걸 명심하시면 돼요. 자, 이제 윌링스도 사실은 태양광 관련주인데 거래량은 잘 터져 있어요. 단지 월봉에서 추세가 우하향 중이라 어디까지 밀릴지 몰라서 5개월선 돌파해줄 때까지는 불안하긴 한데 주봉에서 일단 5주선을 올라탔기 때문에 5주선만 안 깨면 돼요. 5주선의 가격이 정확히 7,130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거래량 들어온 흔적 때문에 뛸 확률이 크다는 거죠. 지금 단기로 들어가거나 수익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그냥 이전 저점인 6,380원 안 깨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OCI는 폴리실리콘 가격이 예민해요. 예민한데 굉장히 큰 대형주죠. 자, 문제는 추세가 우하향이고 주봉에서 추세는 틀어놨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예요. 오늘이 금요일이죠. 오늘부터 절대 5주선을 밀고 내려오면 안 돼요. 그러면 역시나 이 친구도 지금부터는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현대에너지솔루션의 위치는 만만치 않아요. 제가 옛날에 현대에너지솔루션 어디서 얘기했냐면 여기서 얘기했어요. 멤버님한테 여기서 사라고. 여기서 사라고 했더니 여기까지가 목표가였거든요. 1차, 2차가 여기에 2차도 뚫고 여기까지 날아가 버렸어. 이 친구는 엄연히 우하향중이죠. 지금 우측선에 물론 다시 여기를 갈지 여기를 갈지 모르겠지만 SDN, 신성이엔지, SL 얘네들에 비해서 위치는 굉장히 불안하죠. 엄청 높아요. 엄청 높아. 물론 많은 증권가에서 막 지금 사락하고 막 이런 얘기 하거든요. 굳이 사시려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5주선 근처에서 매수했다가 SDN, 에스에너지, 신성이엔지는 물리면 모아가면 되는데 얘는 물렸을 때 모아가면 안 돼요. 물렸을 때 모아가는 걸 잘못하게 되면 결국은 우측산에서 설거지에 당하게 되고 크게 위험해지겠죠. 잘못하면 20개선까지 그냥 뚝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같은 태양광 관련주더라도 전혀 틀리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근간에 가장 이슈가 되는 게 한화솔루션이죠. 투자 주의를 맞았나 지금? 자, 아니구나. 한화솔루션을 보게 되면 역시나 이 고점을 두 번 찍었죠. 이거 뭐 쌍봉이죠, 쌍봉. 그러니까 맘 편하게 볼 자리는 없어요. 단지 그냥 5개월선을 뚫어줬고 주봉에서 5선 위에 있기 때문에 5주선만 깨지 않으면 올라갈 수는 있는데 내가 사고자 한 자리, 우리가 주식을 사고자 한 자리, 이런 자리가 아니죠. 지금 월봉으로 봤을 때 이런 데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사기에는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아무리 한화솔루션에 대한 좋은 뉴스가 나와도 뉴스를 믿지 말고 자리를 믿어요. 엄연히 높아요. 6만 원을 갈지 7만 원을 갈지 나는 그런 거 모르겠지만 최소한 주식은 싸게 사야죠. 자, 여기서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삼성전자 얘기를 자꾸 제가 해드리는데 예전에 그 많이 물으신 분한테 제가 그 상처를 주려고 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한번 복귀를 해보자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착 날아가가지고 8만 원에 가 있었을 때 8만 6천 원을 가자마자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삼성전자의 반도체가 어떻고 어떻고 세계적인 기업이 어떻고 어떻고 하면서 갑자기 목표가가 9만 원에서 10만 원이 됐어요. 그래서 모든 개인분들이 여기서 다 물렸죠. 다 물려가지고 지금 5만 전자 와 있죠. 떨어지는 와중에 영업이익이 최고가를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역시나 신저가를 찍었어요. 자, 가장 중요한 건 뭔 얘기냐면 지금 한화솔루션에 대한 저런 좋은 뉴스가 월봉 바닥에서 나왔다면 아주 좋아요. 그런데 지금의 위치가 어디예요? 월봉에서 높죠. 높아요, 면이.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물론 저런 이슈로 인해서 이 친구가 전고점인 56,000원을 뚫어주게 되면 당연히 6만 원도 가고 7만 원도 가요. 그런데 만에 하나 이 친구가 주봉에서 5주선을 다시 깬다거나 60선을 다시 깨면 여기서 더 이상 저런 좋은 뉴스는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누군가는 굉장히 싸게 사가지고 누군가는 9,000원, 8,000원부터 사가지고 이 수익을 다 누리고 있겠죠, 지금. 그러면 좋은 뉴스가 떴을 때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겠죠. 지금 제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요. 한화솔루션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내가 사고자 하는 주식의 위치가 낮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SDN하고 만약에 SDN이 한화솔루션으로 치면 어디에 있는 거냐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예전에 SDN을 고점에서 물리신 개인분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여기서 얼마나 좋은 뉴스가 나왔냐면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서 신재생 사업이 막 엄청나게 커질 것처럼, 그러니까 당연히 SDN이 쫙 날아갔다 꼬리를 달았는데 제가 조심하라고 그랬어요, 이때. 왜 그러냐면 재료 소멸 이런 걸 떠나서 내가 사고자 하는 주식의 위치가 이런 데가 아니라 여기죠, 벌써. 그죠? 그럼 안 사야지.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나와도. 그러니까 결국은 폭락해가지고 이때 고점이 5,700원인데 저점이 1,500원 찍었어요. 4분의 1 토막이 났어. 근데 지금 안 좋은 뉴스가 나거나 좋은 뉴스가 났을 때 한화솔루션이 간다 못 간다를 난 그런 건 모르겠지만 최소한 내가 주식을 이런 데서 못 샀으니 더 가면 가는 대로 그냥 내비두는 거예요. 잘 가. 너 내 거 아니야. 이렇게 하셔야 돼요. 얘를 가지고 이제 와서 한화솔루션이 뭐냐 이거 미국에 투자한다는데 3조 투자한다. 3조. 얼른 사야죠. 얼른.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삼성전자를 8만 원에 산 거랑 틀릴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또 좋은 뉴스가 난 월봉 고점에 또 물렸죠.
이거는 반복돼요. 이거는 계속 반복되거든요. 예전에 한신기계나 일동제약만 봐도 그린데 한신기계가 월봉 고점에 있었을 때 이 한신기계가 원전에 대해서 뭐 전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될 것 같아. 근데 제가 분명히 알려드렸죠. 900원짜리가 벌써 15,000원을 갔기 때문에 주가가 15배가 올랐어요. 어떻게 15배를 가, 주가가. 그런데 모든 좋은 뉴스는 여기서 계속 나오고 모든 텔레비에서도 마찬가지로 13,000원, 14,000원일 때 전부 다 한신기계가 너무너무 좋다고 그랬어요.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7,000원 됐죠? 반토막 났어요. 아직도 안 끝났어요. 어디까지 떨어질지를 몰라요. 무슨 얘기냐면 한화솔루션이 미국에 투자하는 건 알았으니까 나는 주식을 싸게 사야지. 엄연히 자리가 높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냥 좋게만 보지 말고 똑같은 태양광 관련주더라도 최소한 내가 사고자 하는 주식의 위치가 낮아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저런 이슈로 인해서 한화솔루션이 더 뛸 수도 있어요. 더 뛰고 막 매물대 다 뚫고 날아갈 수는 있거든요. 그래도 우리는 안 사는 게 좋겠죠. 되도록이면 싼 종목. 여기서 날아갈 때 얼마나 먹겠어. 그죠? 그러니까 밑에 있는 종목을 사는 게 맞다. 물론 한화솔루션이 못 간다 간다를 저는 몰라요. 그런 걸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자, LS일렉트릭을 봅니다. 월봉의 위치를 먼저 판단하는 게 중요한데 엄연히 애매하죠. 애매해요. 바닥도 아니고 중간도 아니고. 주봉을 판단해야 되는데 20선이 올려놨죠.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떻게 대응하는 거냐면 알았으니까 241선만 깨지 마. 이렇게 대응하시는 거예요. 자, LOT백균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태양광 관련주인데 월봉에서 보게 되면 5개월선 위에 있죠. 지금부터 5개월선만 안 깨면 돼요. 그럼 태양광 관련주도 뛸 수 있고 주봉에서도 5선 위에 있기 때문에 추세가 살아나고 좋아지고는 있는데 60주선, 수급주선이 가깝기 때문에 떨어질 수 있어요. 자, 다시 한화솔루션으로 와서 만약에 이 친구가 날아가면 어떤 뉴스가 나올 거냐면 미국에 대한 투자로 날아간다고 나올 거고, 만약에 떨어지면 어떤 뉴스로 나올 거냐면 미국에 투자하는데 왜 떨어졌을까요? 그러면서 아, 누군가는 차익 실현하는구나. 차익 실현 물량으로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뉴스를 내보내면 그만인 거예요. 뉴스는 그냥 참조사항이고 모든 결과가 나온 다음에 기사가 뜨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걸 믿지 마요. 우리가 알 정도의 정보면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알아요. 나만 특별히 그 정보를 알았다고 생각하지 마요. 모든 사람이 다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은 수급이 중요하고 자리가 중요한 거지 절대 이 주식을 내가 어떤 뉴스를 믿고 높은 고점에 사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이 얘기는 저도 그랬어요. 예전에 저도 막 이렇게 전문가분들 나오셔가지고 막 얘기하는 거 보고 막 주식 사고 그랬거든요. 물론 그분들이 경제를 보는 눈만큼은 당연히 탁월해요. 저는 뭐 이렇게 학력도 짧아가지고 당연히 그런 분들의 경제 보는 눈을 못 따라가지만 중요한 건 최소한 모든 자산, 금이 됐든 은이 됐든 코인이 됐든 모든 자산은 싸게 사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싸게 사야지만이 내가 누구한테 뭔가를 팔 때 비로소 수익이라는 게 나는 거죠. 자, 태양광 관련주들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